완전. 자, 여러분. <laughs> 얘는요, 먼저 이거부터 해석을 하는 거예요. 여기 보면요, 어, 이 이차 함수, 이차 계수 얼마? 일, 일. 둘 다 이차 계수가 얼마, 얼마야? 일, 일. 똑같지? 얘는 평행이동하면 겹칠 수 있다라는 거야. 얘는 이차 계수가 똑같은 이차 함수들은 평행이동해서 뭐 할 수 있다? 겹칠 수 있다. 얘는 평행이동 됐구나. 그 눈치채야 돼요. 그래서 꼭지점 한번 구해보면요. 각각 y는 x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일. 앞에 거예요. 뒤에 거는 y는 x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사. 이렇게 되죠? 그쵸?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만 보면 평행이동을 알 수 있거든. 각각의 꼭지점의 좌표가 얘는 일, 마이너스 일, 얘는 일, 마이너스 사. 그럼 x축으로는 평행이동 됐어, 안 됐어? 안 됐어요. 똑같으니까. y축으로는 얼마만큼 평행이동 됐니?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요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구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 여기에서 요렇게 요 그래프 보세요. 여기 빨간색 선 보여요? 요 길이 얼마라는 거야? 삼. 길이니까 얼마로 얘기해야 돼? 양수로 얘기해야지. 삼. 그럼 요 길이도 얼마? 요거 요거 빨간색. 요것도 삼이에요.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러면 여기 꼭지점 사이의 길이도 요것도 얼마일까? 삼이겠죠. 이해가 되십니까? 요거 다 삼인 거야. 어디를 그어도 다 삼이야. 그래서 요게 삼인데 요 빗금친 부분을 구하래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만나고 있어요. X축에서 뭐 하고 있어요, 여러분? 만나고 있어요. 그쵸? 그러니까 요 녀석을 이렇게 딱 잘라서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, 아니, 죄송합니다. 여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꼭지점에서 딱 자르면요. 요, 아, 요, 너무 잘 그렸네. 요거 삼만큼 들어 올리면요. 아, 요 그림 이거 잘라가지고 붙이기 문제거든? 어디를 잘라야 되느냐? 요, 요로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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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하고, 요, 요렇게 선 긋고, 요렇게 또 선을, 연장선을 그으면, 여러분 보입니까? 요 빨간색 색칠한 거, 제가 색칠하는 거? 보여요? 여기 빗금친 부분은 요로 간다고.
이해가 되십니까? 그 다음에 초록색 요, 여기 여기 색칠한 거 보여요, 여러분? 요거 색칠한 거는 요로 갈 거야, 요로. 이해가 되십니까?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? 이 빗금치 부분의 넓이는 요 주황색 사각형. 이해가 되십니까? 됐어요? 그런데 요 길이 얼마였니? 요 길이 삼이었거든. 그치? 그럼 요 가로 길이만 구하면 끝나, 안 끝나? 끝나지. 근데 이 가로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각각의 x절편들을 구하시면 돼요. 이해가 되십니까? 이제 다 지울게요, 여러분. 짠! 이렇게 되는 거죠. 짠. 뿅. <laughs> 그래서 여기 x절편은 요 아래 그래프의 x절편들 중에 음수. 그러니까 요 D의 두 번째 녀석의 x절편 중에 음수. x절편은 y가 얼마일 때? 영일 때 x값. 그래서 얘 y가 영일 때 x값 구해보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, 일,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, 음수 마이너스 일이 돼요. 이해되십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 x절편 요 초록색, 요건 위에 이차 함수 그래프의 x절편들 중에서 큰 거. 이해돼요? 그러면 요 앞에 녀석, 이 녀석의 x절편을 구하는 거야. 그러면 y가 영일 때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, 얘가 영. 그러면 x는 영하고 이 나와요? 안 나와요? 나오죠? 이예요, 이. 큰 거. 그럼 아까 그 사각형의 가로 길이 얼마? 삼이죠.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의 거리니까. 이해되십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이 문제는 답이 아까 세로 길이 삼, 가로 길이 삼, 답은 구가 됩니다.